예레미야 이십삼 장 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 이십삼 장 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천팔십육 페이지입니다. 천팔십육 페이지 예레미야 이십삼 장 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우리 다 같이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천팔십육 페이지입니다. 내가 내 양떼에 남은 것을 그 몰려갔던 모든 지방에서 모아 다시 그 무리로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의 생육이 번성할 것이며 내가 그들을 기르는 목자들을 그들 위에 세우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려워하거나 놀라거나 잃어버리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그의 날에 유다는 구원을 받겠고 이스라엘은 평안히 살 것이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아멘. 오늘 예배 함께한 여러분에게 살아계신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우리의 의로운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와 축복이 가져주는 놀라운 은혜에 대해서 잠시 동안 주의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 전신화상을 입었습니다. 세 살 때 집에서 가스가 폭발해서 전신화상을 입고 온몸이 심각한 화상을 입어 얼굴이 저렇게 타들어간 상태입니다. 재활 수술을 해서 저 정도 되었습니다. 하지만 중국인, 중국 교포인데 장로님의 전도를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이제는 새로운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어, 대학에 진학을 해서 지금 석사과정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비록 얼굴이 전신화상을 입어서 절망과 좌절 가운데 있었지만 장로님을 통해서 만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로운 희망을 가지고 이제는 사람들 앞에서 화상 입은 얼굴을 따뜻하게 보이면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새로운 인생을, 자신감 있는 인생을 살게 되었다. 사람들 앞에서 간증하는 모습입니다. 저렇게 얼굴이 많이 타들어갔으면 보통 사람들은 웬만한 자존감 아니면 사람들 앞에 나서는 것 자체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절망 속에서 희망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어떤 절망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이 새로운 소망을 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해서 큰 죄를 저질렀습니다. 우상 숭배하고 서로 간에 분쟁하며 싸우고 도둑질하고 간음하며 많은 죄를 지었습니다. 결국 그들은 회개하지 않고 끝까지 고집 피우다가 나라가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로 인해서 유다는 멸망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엄청난 절망이 찾아왔습니다. 예전에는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돌봄을 받는 하나님의 선민이다, 이런 자부심이 있었는데 지금은 포로로 끌려가서 종노릇하고 있는 실정이기 때문에 언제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줄 모릅니다. 크나큰 절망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희망을 주십니다. 소망을 주십니다. 최연아 씨가 전신화상을 입고 절망할 때 예수 그리스도가 그에게 희망을 준 것처럼 절망 가운데 있는 유다 백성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희망을 주십니다. 장차 의로운 가지가 나타나서 이 백성을 구원할 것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다. 한국어 번역에는 가지와 싹을 다 다른 단어로 번역했지만 히브리 원어는 같은 말입니다. 싹, 가지, 이것은 줄기라는 것이 더 현명한 번역입니다. 이삭의, 이삭같이 줄기같이 다윗의 의로운 가지가 나타난다. 이 말은 다윗의 후손으로 메시아가 나타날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가지나 싹은 <clears throat> 연약한 존재가 아닙니까? 전능한 창조주가 사람의 연약한 모습으로 다윗의 후손으로 아기의 모습으로 태어날 것이다. 그래서 오늘 여호와의 싹이다, 의로운 가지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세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창조주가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는데 우리와 똑같이 연약한 아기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다윗의 후손의 계보에 오르는 다윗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에서 한 의로운 가지가 나온다, 여호와의 싹이 나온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것은 여호와의 싹이라 이 말은 하나님이면서 동시에 사람이다, 그런 뜻입니다. 여호와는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싹은 사람이 되었다, 연약한 인생이 되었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이 돼서 이 땅에 오신다. 이것이 다윗에게서 의로운 가지가 나타난다, 그런 뜻입니다. 의로운 가지라 표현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는 죄가 없는 분입니다. 비록 나사렛 목수라고 사람들 보기에 흠모할 만한 그런 매력적인 것이 부족하였지만 그분은 도리어 멸시와 천대받는 나사렛 사람이라 불리는 걸 좋아하셨습니다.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았으나 죄는 없느니라. 그래서 의로운 가지라 불릴 것이다. 이 말은 장차 아기의 모습으로 다윗의 후손으로 태어나는 예수 그리스도가 아주 의로운 분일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 절에 보면 너희 중에 내게서 죄를 찾아낼 사람이 누구냐? 우리 주께서 바리새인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도 예수 그리스도를 비난하니까 우리 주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나에게서 죄를 찾을 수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는 어떠한 죄도 없었습니다. 그러기에 다윗의 의로운 가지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해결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서 자기, 자기, 자기도 의로우시며 예수를 믿는 사람도 의롭다고 인정하기 위해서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육 절에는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도 의롭게 여기신다, 그런 뜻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믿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에게 의롭다는 인정을 받게 하시려고 율법을 완성해 주셨습니다. 현대인의 번역 성경에 보면 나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아주 의로운 분인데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탕감하심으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도 의롭다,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 되심으로 인간은 결코 의로울 수 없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님이 의롭다고 여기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는 줄 믿습니다. 사람은 다 죄인입니다. 도토리 키재기입니다. 어떤 사람은 더 큰 죄를 지었고 어떤 사람은 작은 죄를 지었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모두가 다 더럽고 죄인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십자가의 피로 우리의 죄가 사함을 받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받고 죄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는 줄 믿습니다. 예수는 하나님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의로움이 되십니다. 원수 마귀는 참소자라. 우리가 조금만 잘못해도 참소합니다. 비난합니다. 그래서 다윗이 범죄했을 때 우리 주께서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다윗에게 하신 말씀은 너가 나의 대적 앞에서 큰 훼방거리를 가지게 되었다. 이 말은 다윗이 간음하고 살인교사죄를 저질렀을 때 원수 마귀가 크게 하나님 앞에서 다윗을 비난하고 참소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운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을 어느 누구보다 편애하시고 사랑하셨지만 마귀가 이렇게 참소하니까 결국은 하나님 앞에서 큰 훼방거리가 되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마귀는 끊임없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위대한 창조주 앞에 나와서 우리의 조그만 잘못이 있어도 막 참소를 합니다. 비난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의 피를 뿌리고 예수의 보혈로 회개하면 의롭다 안 받고 죄 용서 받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십자가의 피로 의롭다 하셨기 때문에 날마다 예수의 피를 뿌려서 의로움을 지켜나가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날마다 예수의 피를 뿌려야 됩니다. 어떤 사람은 한번 구원이면 영원한 구원이다, 그래서 교회 나와도 회개를 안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밤마다 회개해야 됩니다. 날마다 회개해야 됩니다. 양심의 가책을 받는 것이 생각이 나면 자꾸 회개해야 됩니다. 잘못했다고 회개를 해야 됩니다. 회개하면 주의 피를 뿌리면 용서해 주십니다. 왜 교회 다니는 크리스찬들이 영원한 지옥불에 던져집니까? 회개를 안 하기 때문입니다. 잘못을 해놓고도 자존심 때문에 하나님 앞에 잘못했다고 고백을 안 합니다. 나는 교회 다니는데 천국 가잖아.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 안 받고 천국 자녀 삼아 영원한 새 생명을 얻으려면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화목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날마다 뿌려야 됩니다. 주의 피를 뿌림으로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칭함을 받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죽음의 그 순간까지 의식이 있는 동안 예수의 피로 씻어주시고, 예수의 피로 덮어주시고, 예수의 피를 발라주시고, 내 가족들 예수의 피를 뿌려주시고, 내 자녀들 예수의 보혈로 덮어주옵소서. 날마다 예수의 피를 음료수처럼 마시라고 했습니다. 그래야 천국 갈 수 있습니다. 예수의 피를 노래해야 됩니다. 보혈 찬양을 많이 해야 됩니다. 마음이 우울하고 두려움과 공포와 좌절이 찾아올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수의 피를 노래하고 예수의 보혈을 주장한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의로운 가지로서 다윗의 후손으로 태어나셔서 죄 없는 의로운 분이셨고, 그분을 믿으면 우리에게 의로움을 주십니다. 또한 오늘 본문에 예수 그리스도는 참 목자가 되실 것이라. 왜냐하면 그 당시 유대 나라에 거짓 목자들이 많았습니다. 여기서 목자라는 뜻은 바리새인들, 제사장들, 왕과 귀빈들이 거짓 목자가 되어서 백성들을 많이 괴롭혔습니다. 많은 물질을 탈취했습니다. 거짓된 재판을 하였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였습니다. 이런 거짓된 목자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 참 목자를 보내주겠다. 그 목자 가운데 한 사람이 느헤미야 같은 사람입니다. 느헤미야나 에스라 같은 사람을 보내어서 칠십 년 후에 예루살렘 성이 중건이 되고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이끄는 목자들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은 참된 목자가 이 땅에 나타나서 유다와 이스라엘과 세계를 구원할 것이다. 이런 메시아의 약속이 담겨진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사 절에 보면 나는 양을 위해 목숨을 버리노라. 나는 우리 주님은 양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하나님이 선한 목자인 줄 믿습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주님은 참된 목자로서 우리를 늘 쉴만한 물가로 인도합니다. 우리는 목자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양들은 시력이 좋지 못합니다. 양들은 맹수들과 싸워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들에게는 반드시 보호자가 필요한데 목자가 필요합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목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목자가 양을 돌보듯이 우리를 돌보고 계십니다. 어떻게 돌보십니까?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될 정도로 우리를 돌보고 계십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맹수로부터 목자가 양을 지키듯이 우리 주님께서는 원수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삼키려고 역사하는 이때에 목자같이 악한 원수 마귀로부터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귀신 들린 사람의 귀신을 꾸짖으니 귀신이 떠났다 성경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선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서 맹수같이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는 원수 마귀를 물리치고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해서 원수 마귀를 물리쳐야 됩니다. 오늘 이 시대에 마귀가 어떻게 우리에게 역사합니까? 생각으로 역사합니다. 잘못된 생각을 넣어줍니다. 분쟁과 다툼과 서로 싸우는 잘못된 마음을 넣어줍니다. 그러면 우리는 생각나는 대로 행동해서는 안 됩니다. 이 생각이 하나님부터 온 것인가? 아니면 마귀가 넣어주신 것인가? 잘 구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잘못된 생각은 예수 그리스도에 명하노니 이 잘못된 생각은 내게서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대적하시길 바랍니다. 두려움과 염려와 공포가 찾아올 때 막 등골이 오싹오싹하고 공포심이 찾아올 때 어떻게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명하노니 이 저주받은 악령들은 떠나갈지어다. 생각으로 원수 마귀는 역사합니다. 만일에 우리 크리스찬들이 생각을 관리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영혼이 가로침을 당하게 됩니다. 영혼이 가로침을 당한다 이 말은 많은 크리스찬들이 왜 자살을 합니까? 마귀가 찾아옵니다. 자살해라. 네 고통이 다 사라지고 문제가 다 사라지고 천국 갈 것이다. 이것은 마귀의 속삭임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마귀의 속삭임인 줄 모르고 그 생각을 붙잡으면 어떻게 됩니까? 영혼이 가로침을 당해서 영원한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생각을 잘 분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생각나는 대로 행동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왜냐하면 베드로에게도 마귀의 생각이 주입되었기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드로 보고 사단아 물러가라 외쳤지 않습니까? 마귀는 우리가 원치 않는 생각을 넣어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서서 잘못된 생각은 대적해야 될 줄 믿습니다. 생각나는 대로 행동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은 죄를 스스로 지을 수 없다. 요한일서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짓고자 하는 생각, 분쟁하고 다투자는 생각, 이런 잘못된 생각이 나면 이것은 내가 아니라 원수 마귀가 주는 생각이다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대적하고 물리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주의 지팡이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는 주의 천사들을 보내서 늘 우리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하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주님 품에 우리가 안겨 있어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주님 품에 안길 수 있습니까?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듯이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있어야 됩니다. 끊임없이 주 예수 이름을 불러야 됩니다. 우리가 영원히 호흡하지 않습니까? 들숨과 날숨 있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서 살고 싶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불러야 됩니다. 운전할 때나 사람을 만날 때나 위경과 어려움에 처했을 때 마음속으로 늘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품 안에 거하는 방법, 가장 쉬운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삼 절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받으리라. 많은 크리스찬들이 주 예수 이름을 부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수마귀가 생각을 넣어주면 쉽게 그 생각을 붙잡고 범죄합니다. 인생은 전쟁입니다. 우리가 북한과 지금 전쟁을 치르지 않지만 매일의 삶은 마귀와의 전쟁입니다. 마귀는 어쩌든지 우리를 지옥에 끌고 가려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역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주 예수님을 부르고 생각의 초점, 행동의 초점, 말의 초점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품 안에 붙들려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다른 어떤 피조물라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주님 우리의 목자가 되십니다. 그러므로 전능한 목자가 우리를 지켜주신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가데스 바네아의 열 명의 정탐꾼은 하나님을 목자로 믿지를 못했습니다. 저 네피림 후손 앞에서 하나님 우리를 못 도와준다. 교회 나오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 질병 앞에서, 이 문제 앞에서 하나님은 나를 못 도와주신다, 이렇게 고백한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고 괴롭겠습니까? 여호수아 갈렙처럼 어떤 문제가 다가와도 이는 내게 밥이요 먹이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니 이 문제를 해결하고 정복할 것이다, 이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여호수아 갈렙처럼 우리를 도와주신다고 믿어야 됩니다. 교회 다니는데도 이런 믿음이 없으면 얼마나 하나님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믿고 여호수아 갈렙처럼 하나님의 능력을 시인하고 기도로서 담대함을 얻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 오면 예수 그리스도가 의로운 가지요, 또한 목자요, 공의로운 왕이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다. 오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왕이십니다. 주 하나님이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그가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며 그 나라 무궁하리라. 다윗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아들이 다윗의 왕위를 얻고 만왕의 왕 만주의 주가 되실 것이다. 성경에 하고 있습니다. 보라, 장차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할 것이요 방백들이 정의로 다스릴 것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빌라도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이 왕이라고 선포했습니다. 주님 왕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만왕의 왕으로서 인류의 죄 때문에 십자가 대신 죽으신 것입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며 뇌물을 받지 아니하시고. 공의로운 왕은 어떻게 재판을 하십니까? 우리나라 재판 가운데 잘못된 재판도 많습니다. 정치인들의 압박 속에 또한 뇌물 속에 재판이 제대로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위대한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않고 뇌물을 받지 않기 때문에 그분의 재판은 공의로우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공의로우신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 만왕의 왕은 사람을 차별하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구 절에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오늘 세상 사람들을 보십시오. 재물이 많아야 되고 많이 배워야 되고 이러면 상석에 앉힙니다. 세상의 잣대로 사람들을 판단합니다. 하지만 위대한 공의의 왕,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는 인간을 차별대우하지 않습니다. 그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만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셨느니라. 주님은 천지 만물을 다스리는 만왕의 왕 만주의 주로 등극하셨습니다. 이천 년 전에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때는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왕따시켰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아버렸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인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지 않거나 믿지 않거나 그분 뜻대로 행동하지 않으면 영원한 지옥불에 던져집니다. 심판의 지팡이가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 앞에 놓여져 있습니다. 인자 같은 이가 하늘구름을 타고 와서 그 앞으로 인도되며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시니 모든 백성과 나라와 방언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영원한 권세라. 주님은 영원한 권세로 천지 만물을 다스릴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시라. 우리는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순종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진정한 성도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분이 왕이라는 것은 우리는 그분의 백성으로서 순종을 해야 됩니다. 또한 그분이 왕이 되고 우리는 왕의 신부가 됩니다. 계시록 십구 장 구 절에 천국 혼인잔치가 열리고 칠 절에 오면 어린 양의 아내가 준비되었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만왕의 왕으로서 그분이 천지를 다스리시며 우리를 왕의 신부로 맞이하였습니다. 그분에게는 사망과 음부를 가진 심판자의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리라. 무서운 말씀입니다. 우리가 행한 대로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 그러므로 우리 크리스찬들은 늘 행동을 조심해야 됩니다. 늘 말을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주의 천사들이 크리스찬에게는 늘 따라다닙니다. 수호천사라고 부릅니다. 모든 크리스찬에게는 수호천사가 다 있습니다. 수호천사가 우리를 지켜줄 뿐만 아니라 하루에 두 번씩, 바울 묵시록에 보면 하루에 두 번씩 하나님 보좌 앞에 우리의 행위를 보고한다고 합니다. 아침에, 해 뜰 때, 해질 때 우리가 이 땅에서 무슨 말을 했는가, 어떻게 행동했는가, 누구와 다투었는가, 어떻게 살았는가, 영상을 찍듯이 하나님 앞에 다 보고한다고 합니다. 물론 하나님은 천지 만물이 충만하셔서 우리의 모습을 다 보고 계십니다. 하지만 증인을 삼으시는 것입니다. 천사들로 증인을 삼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대 가면 우리가 변명을 못합니다. 하나님 아버지도 다 보고 계셨고 천사들이 지금 증거물을 가지고 있습니다. 행위록에 다 기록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뤄 나가야 됩니다. 교회 다니면 무조건 천국 간다, 그런 생각을 버려야 됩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날마다 구원을 이루어간다. 이 말씀이 정확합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내가 살아가겠다. 주 앞에서 부끄러운 모습 보이지 않겠다. 날마다 우리의 구원을 이뤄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왕이신 주 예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공의의 왕 앞에서 우리가 해야 될 행동은 무엇입니까? 순종을 해야 됩니다. 나의 말을 듣고 순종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나를 존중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주님을 존중 여긴다는 뜻이 무엇입니까? 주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교회를 다니는데도 주님을 멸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전능자의 가슴에 대못을 박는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존중히 여겨야 됩니다. 그분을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사람을 무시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위대한 창조주를 무시하면 영원한 지옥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위대한 창조주를 늘 존중 여기고 우리를 씨씨티비로 감시하듯이 늘 지켜보고 있으며 우리를 늘 보호하고 있으며 우리가 늘 함께하고 있다 생각하고 어떻게 하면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릴까? 어떻게 하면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릴까? 우리가 이런 마음의 자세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떻게 하면 다툴까? 어떻게 하면 이거 내 이익을 취득할까? 이런 생각보다 어떻게 하면 나의 남은 생애가 예수 그리스도를 기쁘게 해드릴까? 우리가 이런 사도 바울과 같은 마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에 이제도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래서 사도 바울은 모든 믿는 자의 믿음의 본보기입니다. 우리도 어찌하든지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 앞에 순종하는 여러분이 되실 바랍니다. 왕이신 주 예수 나라가 이 땅에 확장되도록 우리는 복음 전파에 또한 힘을 써야 됩니다. 이것은 왕의 명령입니다. 땅 끝까지 이르러 주의 복음의 증인이 되라. 천국에서 물어봅니다. 너는 어찌하여 나의 복음을 전하지 않았느냐? 전능자가 물어보실 때 우리가 어떤 변명을 하겠습니까? 사람들 앞에서는 변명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능한 창조자 앞에서는 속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어찌하든지 호흡이 있는 동안 대한민국에서 마음껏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이 소중한 기회를 놓치지 말고 가족과 친지와 이웃들에게 주의 복음을 전파하는 여러분이 되실 바랍니다. 나, 저희 친구는 무슬림에서 선교사하고 있는데 제대로 전도를 못합니다. 성경책을 던져주고 몰래 도망가고 그런 식입니다. 하지만 대한민국 어떻습니까? 전도한다고 감옥 가지 않습니다. 저도 매일 전도하지만 저를 욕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도리어 마스크를 주면 얼마나 좋아하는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마음껏 전도할 수 있는 이 대한민국의 축복의 기회를 놓치지 않는 여러분이 되실 바랍니다. 언젠가 대한민국도 복음의 문이 닫힙니다. 큰 핍박의 때가 올 수가 있습니다. 지금 마음껏 복음 전할 수 있는 이때에 열심으로 복음을 전도하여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장차 메시아가 나타나는데 그분은 다윗의 의로운 가지로 나타날 것이다. 그분은 정말 죄가 없이 의로우십니다. 주 예수를 믿으면 그 의로움을 우리에게도 주십니다. 날마다 피로써 회개하면 우리도 의로울 수 있습니다. 또한 주 예수님은 참된 목자로 오십니다. 어떤 시련과 역경 앞에서도 목자 예수 그리스도가 도와주실 것이다. 그런 믿음을 굳게 가지시길 바랍니다. 이 시련과 고통은 내게 밥이요 먹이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이런 여호수아 갈렙 같은 믿음으로 성도들이 무장돼야 됩니다. 또한 의로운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지막 날 심판하실 것을 기억하고 어떻게 하면 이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기쁘고 즐겁게 해드릴까? 늘 이것을 생각하며 전도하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헌신과 봉사와 또한 섬김과 구제에 힘을 써서 장차 주님의 심판대 앞에서 크게 칭찬받고 혼인잔치에 참여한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소원합니다.